안녕하세요, 우디쌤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책임 판매를 하기 위해 갖춰야 하는 관리자 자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피부 미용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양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해외에서 수입한 화장품을 유통 혹은 판매, 직접 제조한 화장품을 유통 혹은 판매, 해외 수입한 화장품을 유통 혹은 판매, 수입 대행 거래를 목적으로 화장품을 유통 혹은 판매하려는 경우 먼저 자격 조건을 충족하셔야 합니다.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 기준은 의료법에 따른 의사 혹은 약사법에 따른 약사, 이공계학 또는 향장학, 화장품과학, 한의학, 한약학과 등에서 학사 학위를 취득한 사람, 화장품 관련 분야 전문 학사를 취득하고 화장품 제조 또는 품질관리 업무에 일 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는 사람, 화장품 제조 또는 품질관리 업무에 이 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는 사람, 맞춤형 화장품 제조관리사 자격시험에 합격한 사람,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 이 중 해당 사항이 없는 분들의 경우 가장 빠르고 쉽게 갖출 수 있는 방법은 학점은행제로 이공계열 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컴퓨터공학 혹은 정보보호학으로 준비할 수 있고 정규대학과 다르게 학점제로 운영되어 빠르게 조건을 갖추실 수 있습니다. 최종 학력에 따라 준비 과정이 달라지는데 고등학교 졸업자, 전문대 졸업자, 자퇴생, 재적자분들은 백사십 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 빠르면 삼 학기에서 사 학기 과정으로 준비하실 수 있고, 전문대 졸업자분들의 경우 전공이 달라도 이전 대학교 학점을 가져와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일 년 안으로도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 년제 대학 졸업자분들은 가장 쉽게 준비하실 수 있어요. 이공계열 전공이 아니어도 학점은행제 타전공 제도를 활용해 사십팔 학점만 이수하면 되기 때문에 빠르면 칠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과정으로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화장품 제조 혹은 판매, 위탁에 관심 있는 분들이 필수로 갖추셔야 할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식약청에서 요구하는 간단한 구비 서류들이 있는데요. 판매업의 경우 등록 신청서, 품질관리 매뉴얼, 품질관리 시험 위탁계약서, 책임 판매 후 안전관리 매뉴얼, 그리고 관련 정보 학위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전공자로 준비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는 게 가장 빠르고 쉽게 진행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추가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학점은행제로 준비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이나 상단의 카톡 아이디 참고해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